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을 시작하는데 아침으로 딸기 바나나 주스랑 우유? 딸기 바나나 우유랑 피넛 버터 토스트 먹으면서 할게요. 미팅은 다 하고 이제 밥을 먹으려고요. 밥을 먹으려면 밥을 해야겠죠? 밥을 하려면 올라가야겠죠, 이제? <laughs> 오늘 점심은 돼지고기랑 김치 넣어서 돼지고기 김치찜 해 먹으려고 하는데, 어, 남편은 돼지고기, 아니, 김치를 잘 안 먹어서 돼지고기 김치찜은 제가 먹을 걸로 하고 남편은 다른 걸로 또 만들어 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 남편은 그냥 고기, 요즘 한국에서도 유행하고 유행한다기보다 많이들 먹는다고 하는데 치차론이라고 삼겹살을 튀겨서 먹는, 음, 방법이 있는데 그렇게 치차론 해서 주-, 하면, 해서 주면은 좋아하더라고요. 사실 치차론을 <laughs> 제일 좋아한다고 할 정도로, 어, 치차론은 가장 잘 먹는 음식 중 하나고요. 그래서 그런지 저는 뭐 한국 뭐 진짜 정통 치차론은 진짜 튀김기에서 튀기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고요. 그냥 이제 삼겹살을 굽는데 되게 바싹 굽는 정도로, 그 정도로 이제 구워서 튀겨서 거의 튀기다시피 해서 줄 생각입니다. 주말에 한인마트 갔는데 이런 게 있어서 이제 뭐 코인 육수 많이 쓴다고 하시던데 이렇게 코인 육수가 여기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하나랑 같이 넣어서 끓여볼게요. 밥은 요즘 남편이 되게 좋아하는 Ben's Original Long Grain White 어, 여기 밥 rice 쓸 건데 이게 parboiled라고 해서 한번 이렇게 익혀져서 나오는 건데 이 밥을 왜 좋아하냐면 한국 이렇게 쌀이나 이 스시 rice라고 하죠. 그런 밥알이 되게 짧은 밥알은 전분기가 많아서 전분기가 많, 많은 건가요? 되게 찰기가 있는데 이런 밥들은 찰기가 없어서 우리 뭐 인남이나 인도 커리 먹을 때 먹는 그 쌀 같은 경우에는 되게 날린다 그러죠. 이렇게 밥알이 좀 날려요. 그거를 되게 선호하더라고요. 그래서 남편은 이 long grain white rice 해줄 거고요. 옆에다가 이제 김치찜은 옮겨놓고 어, 남편 치차론을 한번 해볼게요. 치차론도 생각보다 꽤 오래 걸려서 시간이 밥 다 하는데 보통 한 십육 분 정도 걸리는데 그 정도 시간이면 솔직히 조금 모자랄 것 같아서 일단 치차론 또 옆에서 금방 같이 시작할게요.
Today's forecast to be warmer than yesterday. Doesn't doesn't seem so, man.
Really? <laughs> Texas is so hot and everyone just wearing like sleeveless today in the meeting.
Next week it's gonna be hot.
Over one hundred in the East Bay.
밥 다 먹고 왔는데 이제 자두 먹으면서 하려고요. 약간 짜고 시큼하고 이런 거 먹으니까 이렇게 새콤달콤한 게 땡기네요. 알파 산책 화장실 겸사겸사 나왔는데 <laughs> 저런 게 있네요. 아침 일찍이부터 미팅이 있어서 좀 빨리 시작할게요. 오늘은 어, 아침으로 peanut butter 바나나 토스트 먹고 있고요. 보리차랑 해서 일 해볼게요. 아침, 요즘은 계속 아침 일찍 daily 미팅이 있어가지고 조금 바빠요. 미팅하고 이제 점심 먹으려고 하는데요. 아직도 좀 졸려요. 졸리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고. 음. 아, 스트레칭 하면서 네, 점심을 해볼게요. 오늘 점심은 어제 먹다가 남은 김치찜 먹으려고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남편은 이거 chimichurri rice 사온 거 해서 줄 계획입니다. 어제 먹었던 김치찜에 저는 집에 있던 순두부 넣어서 조금 다르게 먹어보려고 하고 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굿모닝입니다. 똑같은 옷이지만 다른 날 맞고요. <laughs> 아침으로 요거트 시리얼 먹을 거예요. 역시 보리차도 옆에 있고요. 일을 시작해 볼게요.
How many people out there want to have the simple, uncomplicated life we have? I know it might feel boring. I've been in that situation.
Uh-huh.
When I start my career and the first few years,
저는 비빔밥 먹을 거예요. 돌솥 비빔밥이 있어서 이거를 주문해 보려고 합니다. And he's working. 밖에 나와서 점심 먹을 때도 이렇게 일 메시지나 이메일이 오기 때문에 확인하면서 먹어야 해요. 가끔은 이제 last minute 미팅 같은 것도 들어오기도 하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항상 메신저나 일을 확인하는 편이에요. 저희 남편은 생맥주 시켰고요. 저는 환타 오렌지 맛 시켰습니다. 비빔밥을 받았는데 돌솥에는 안 나오네요. 돌솥 비빔밥을 시켰는데 남편 버거입니다. 오늘도 오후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